야, 이거 이런 그림이 만들어진다고? 아, 이거 약간 웅장해진다. 요분들이랑 뛸 수 있다니. 닌머다 하는 사람들한테 최고 아니에요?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좋은 컨텐츠와 재밌는 영상을 찾아오는 무투대회 천진난만의 천냥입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제 지금 시간으로부터 15분 정도 남았네요. 15분 정도 뒤에는 결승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대회 설명 들어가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휴, 천명님 차례야. 자, 여러분들 여기 가문 아시죠? 여기 가문이 네, 만개화라는 가문이고요. 자, 만개화에서 저를 납치해 주셨어요. 여기 만개화 가문입니다, 여러분들. 닌머다 게임 중에 딴 얘기하면 안 되는데 우리 천명님이 게임을 잘하시더라고. 아유, 그래서 우리 다양한 게임 많이 하고 있어요, 우리 천명님이랑. 그래서 방송할 때 지금 이렇게 인원이 많이 계실 때는 그냥 좀 편안하게 하려고. 만개화 인맥 부럽. 아, 나 저거 수리검 필요한데 천명님 거. 아, 이거 천명님 아직도 <laughs> 아, A 플러스 초대해드리면 합니다. 어? 대기하는 동안 우리 그런 거 하면서 노는 거지. 어? 아, 연옥팟 한번 가볼까 우리끼리? 아, 오! 야! 야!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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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야! 둘이 예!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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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라이브 중에 터지는 저희 방송은요, 라이브를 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SS급이 터집니다. 근데 사실 SS급이 너무 어려워. 알죠 여러분? SS급이 진짜 어려워요.
任せなさい。
실수. 그러니까 린이 좋아서 그래야 빨리 죽이니까. 다음 대회 때 린이니까 린을 보여주기 위해서 창아를 빨리 죽인 거야. 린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린 레벨 90이에요 아직. 레벨 92네. 레벨업 빨리 해야 돼. 레벨업 해놓자 지금 하나. 100까지는 올려야 대회를 나가지. 어? 잠깐 우리 대기하는 동안 우리 오늘 여기 소통왕 당첨자들 나왔습니다. 저희는 지금 현재 우리 닌자 머스다이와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 이 무투 대회를 진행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딴 거 다 필요 없고 좋아요 그리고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면 저희 채널을 더 성장시키고 더 좋은 퀄리티로 찾아올 수 있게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어머! 여기 우너스님이 있었구만! 자, 어머, 우리 왔구나.
저희 방송 시작할 때 구조한 고양이거든요. 저희도 여기 작업실 바로 앞에 있었던 고양이에요. 진짜 그냥 길에 있었어. 대형견한테 물릴 뻔해서 저희가 어쩔 수 없이 구조했고, 아직 애기예요. 한 살? 자, 게임 달리겠습니다. 자, 한 손으로 게임해야 되네 이거. 괜찮아요. 저 원래 닌머다는 한 손으로 하는 게임이라 별거 없지. 닌머다 한 손으로도 깨지 보스는. 때려줄게, 때려줄게. 없어. 아직도 있어? 횡재님 진짜 횡재하셨구만. 오케이, go go. 무난하죠. 여기서 SS 터주면 돼 이제. 빨리 이제 죽이려고. 오케이. 아! 와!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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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떴다! 이게 나왔다. S급 나온 거 맞죠? 자, 여러분들, 내가 생방송에서 이거 뜬다 했죠? 여러분들, 이게 바로 라이브 보는 맛이 아니겠습니까? 횡재님, 횡재했어요. 에? 횡재님. <laughs>
Chunnyang님 안 죽고 스스 급성공시 3만원 후원.
아, 이거는 무조건 버틴다. 그건 뭐야? 마이크가 엄청 불편했어. 시선을 가려.
마이크 탓할 줄 알았습니다. 키키.
아! 예! 왜 이렇게 했는지 알아요?
미션 실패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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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저희 방송에 국룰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 시청자분들 얘기해.
1만 추 하려 했는데 도전 외치고 1만 추.
오케이. 도전. 그래, 우리 도전 안 했었어요. 아, 예상했어요 여기까지. 아, 그러네.
5만원으로 성냥.
갈집을 했어야 됐네.
성공합시다. 도전 크게 외치세요.
도전. 와우! 야, 이거 생각보다 빡센데? 우와, 진짜 빡세. 3초. 조금만, 조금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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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7.
今度は私の番ね。許さないわ。
딜량 좋고, 딜량 좋고. 최대한 버텼구나. 깼어! 아싸, 야야야야! 왜 가면 감사합니다. 왜 감사합니다. <laughs> 은호스님 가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깬다 했죠? SS급 뭐 별거야? 저 깨요.
왜 감사합니다.
솔직히 SS급 그냥 깨요. 아무렇지 않게 깨요. 이거 봤죠?
감사합니다.
아무렇지 않게 깨는 거.
많이 성장했군.
감사합니다, 예린님. 없어.
캐리 받아서 성공인가요?
아이, 제가 그냥 깰 수 있었는데 제가 죽어야 아슬아슬한 그 감이 보일까봐 창아는 그냥 죽은 겁니다. 느낌. 편집각을 위해서. 모든 건 다 이 스트리머들이 뭐야, 편집각을 노려줘야 되거든요. 거기 너 보고만 있지 말고 좋아요 눌러줘요.
텐추님, 우리 시커님 혹시 지금 들어와서 같이 하실래요? S급? 저희가 라이브에 S급을 하면 항상 좋은 게 터지거든요. 오케이, 시커님 오신대. 빨리 텐추님도 들어오셔야지. 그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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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우너스님 왔어. <laughs> 예, 우너스님 왔어요. 스승님 왜? 스승님 마령님? 마령님이 이거 누구? 이게 시커님이에요? 아, 아이디가 부캐인가? 시커님 닉변하신 거야. 친추 보냈습니다. 아이, 받아주세요. 자, 다 모였습니다. 야, 이거 이런 그림이 만들어진다고? 자, 우리 텐추님, 시커님, 그리고 우너스님, 그리고 아, 여기 요즘에 트렌드, 요즘에 한창 인기가 웅장하다. 요분들이랑 뛸 수 있다니. 약간 왼팔 오른팔 다 강해진 느낌이에요. 어? 아, 럭키 럭키. <laughs> 자, 창하니까 좀 어색하네요. 오, SS 부채 떴어. 그거 봐, 요거 라이브 할 때 뜬다니까 누군가가. 어? S 플러스 떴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너스님, 시커님, 빨리 다른 분들 다 친추 좀 받아줘요. 보이시죠? 어? 보이시죠? 우너스님, 시커님, 텐추님. 아, 이상 소리 안 낼게요. 제가 볼 때 시커님은 저희 가문에 들어오실 거예요. 우선은 들어오실 거야. 오! 카카시님! <laughs> 요게 뜬다고? 여러분들 S급이나 SS급 있으면요 스트리머를 초대해야 돼요. 거짓말 아니라 라이브를 할 때 요런 게 터져. 생방송이 그냥 터져 진짜. 야, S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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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케이. 아우, 그 고의로 죽은 거예요. 린으로 이렇게 좀 때려주고 싶었어.
私には使命があるの。小説よ、降り注げ。
요렇게. 오케이. 자, 지금 제가 2등이야 딜. 여기에서 우너스님, 야, 시커님도 다 있까야호! 다 있는 데서 제가 지금 딜 2등. 우너스님, 텐추님, 어? 이러면 안 돼요. 이거 못 깨면 안 돼. 야, 이거 진짜 SS급 못 깨면 안 돼요 진짜. 뚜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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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져 이거 우리. 오케이, 깼어. 하필 다이너마이트! 요거 필요한 사람 있어요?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우너스님? <laughs> Oh my god. 헤세님도? 어머! 지금 여기 다 스트리머들입니다. 유튜버 완전체다 진짜. 야, 이거 솔직히 닌머다 하는 사람들한테 최고 아니에요? 그죠? 아, 이거 약간 웅장해진다. 이게 게임을 즐기는 사람들이 이렇게 모인다는 게 얼마나 좋아요. 재밌었습니다. 우리 텐추님 그리고 우너스님. 아니야! 아직 안 끝났어. 아, 미안해요. 아직 안 끝났어요. 우너스님, 텐추님 아직 안 끝났어. 텐추님 빨리 와요. 오늘 에스크 파티야. 하나, 둘, 셋, 넷. 그쵸? 와, 딜량 봐. <laughs> 와, 뭐 하면 딜이 저렇게 들어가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기억해주세요. 자, 오늘 닌머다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재밌게 즐겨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아시죠? 저는요, 좋은 컨텐츠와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는 천진난만의 Chunnyang입니다. 무투대회 끝까지 재밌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가볼게요.